안녕하세요. 팔금도 천사 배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3차 접종을 맞고 왔는데요. 그러고 깜빡 잠이 들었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어깨가 살짝 뻐근하네요. 첫 번째 때는 괜찮았는데 두 번째 접종 후에는 좀 많이 고생했었습니다. 이번 세 번째 접종 후에도 내일 아침에 가뿐하게 일어나길 바라보면서 오늘의 이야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동안의 습관 챌린지 멘탈의 연금술 첫 장이 끝나고 오늘부터 2장, 그 중에 첫 번째 이야기 리스트를 작성하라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 우리들이 흔히 버킷리스트라고 해서 우리가 하고 싶은 것들, 이루고 싶은 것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적어놓고 그것을 쳐다보면서 때로는 큰 소리로 외쳐보기도 하고 그 이루어진 모습을 상상하기도 하잖아요. 오늘은 그와 반대로 걱정 리스트, 고민 리스트를 한번 만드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사람들은 어떤 것에 대해서 두려움을 느끼고 걱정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 용을 생각했을 때 용은 무섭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하지만 그 용은 실존하지 않는, 실재하지 않는 허상이잖아요. 우리의 걱정과 고민도 그 보이지 않는, 실존하지 않는 용과 같다는 거죠. 저자는 우리가 그 많은 고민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해서 리스트를 적는 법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머릿속에 있을 때는 그것이 항상 짐덩어리가 되고 해결되지 않고 머릿속에서 맴돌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종이를 펼쳐놓고 나의 고민들, 나의 걱정거리들을 하나하나 적어가다 보면 머릿속에 있을 때는 몹시 큰 걱정거리였다고 생각된 것들이 눈앞에 이렇게 글씨로 나타났을 때 이거 별거 아니었네? 이거 내가 고민할 것이 아니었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고민들을 종이 위에 적고 시각화해서 볼 때 그런 고민이 크기가 줄어들 수도 있고 또 이렇게 자세히 바라봄으로써 그 고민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사람들은 많은 고민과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일어나지 않을 일, 해도 되지 않을 걱정들을 하면서 시간을 많이 보내고 있잖아요. 90% 이상이 필요 없고 쓸데없는 걱정이라고 합니다. 저 역시도 그렇게 고민이 아예 없게 사는 사람은 <laughs> 아니라 머릿속에 어느 정도 고민 것들이 항상 머릿속에 내재돼 있습니다. 하지만 저 나름의 고민을 해결하는 방법이 이 리스트를 적는 거는 아직 실행을 안 해봤지만 그냥 제가 당장 해결할 수 없는 것은 더 이상 고민하지 말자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당장 오늘 1시간 내로 내가 1억을 마련해야 된다. 그건 제가 도저히 할 수 없는 거거든요. 그럼 저는 그냥 그거는 포기합니다. 잊어버립니다. <laughs> 이게 해결 방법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 머릿속에서 그 생각들을 떨궈냅니다.
우리가 이렇게 보이지 않는 고민들을 머릿속에만 가두어 두고 맨날 그 생각에 갇혀 살 것이 아니라 이렇게 리스트화하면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을 하나씩 하나씩 해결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이 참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이렇게 보이지 않는 용에 대해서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것처럼 우리 머릿속에는 이렇게 보이지 않는 쓸데없는 그런 걱정들이 꽉 차 있으니까요. 여러분은 오늘 어떤 걱정을 하고 계신가요? 지금 어떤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저녁 시간이 다가오는데 지금 반찬은 뭘 할까 그 고민을 하실 수도 있고, 또 이따가 강의 발표가 있으신 분들은 내가 어떻게 강의를 잘할 수 있을까 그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죠. 우리에게 유익하고 우리 성장시키는 고민들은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보이지 않는 용처럼 쓸데없는 고민들은 우리 머릿속에서 털어내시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리스트를 한번 꼭 작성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몸이 좀 불편했지만 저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7,000보 산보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미 7,000보를 넘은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애쓰셨고요. 그리고 잘하셨습니다. 해금도 천사는 여러분의 꿈과 희망, 그리고 오늘 하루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